신명기 13장 1절에서 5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거짓 선지자에 대한 말씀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는 어떤 사람이 거짓 선지자입니까? 두 가지 특징을 말씀했습니다. 꿈과 환상을 보고 이적과 기사를 보여주는 사람이 거짓 선지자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꿈과 환상 또 이적과 기사 우리가 참 많이 경험하죠. 근데 그것이 거짓 선지자들이 가지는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하여 장래일을 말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환상과 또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걸 통해서 자기에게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적과 기사나 환상은 결국 하나님께 사람들의 마음을 가도록 하는 수단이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병에 들었다가 기도받고 나으면 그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인도해야 되죠. 기도해 준 사람이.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을 묶어요. 내 말을 잘 듣게 만든다든지, 내 말대로 하게 한다든지, 나에 대해서 반대의 말을 못하게 한다든지, 그렇게 이적과 기사로 사람을 묶는 것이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부각시키는 거예요. 그걸로. 하나님의 특별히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만 말씀하시고 있다. 하나님이 특별히 나만 사랑하셔. 너하고는 달라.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가운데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해서 자기를 특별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는 먹는 것도 좋은 것만 먹어야 되고, 자기는 자더라도 좋은 데서 자야 되고, 아무 데서나 자면 안 돼. 그러면 하나님을 그렇게 대접하는 거랑 똑같아. 이렇게 말을 하면서 암암리에 자기를 특별하게 이렇게 만들어요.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렇게 부각시키는 거죠. 두 번째로 그러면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자고 말한다. 다른 신앙을 자꾸 심어주는 거예요. 다른 신앙을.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후에 다른 신앙을 가르치고 다른 신앙을 형성합니다. 자신이 받은 능력으로 다른 신앙을 가르치는 자가 바로 거짓 선지자예요. 거짓 선지자. 신천지. 대표적으로 신천지죠. 우리가 요즘에 많이 교회가 경계하는 신천지가.
다른 신앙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만희가 어떤 기적도 행하고 또 능력도 행하고 그런 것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시선이 그리 집중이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의 한마디가 곧 하나님과 같은 권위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이 사람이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거죠. 다른 신앙으로 인도한다는 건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요즘에 재림 예수가 참 많아요. 재림 예수. 재림 예수를 만난 사람 보면 다 환상과 이적과 기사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자기를 특별하게 생각하고, 그래 자기를 특별한 존재로 자꾸 부각시켜서 재림주가 되는 것이죠. 영적인 능력으로 다른 신앙을 가르치는 자가 거짓 선지자입니다. 영적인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냐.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적과 기사 자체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고 이적과 기사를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 자기 유익을 위해 사용하는 사람, 교회 질서 안에 있지 아니하고 질서 밖으로 나가서 자기가 독자적으로 뭔가를 한다든지 그걸 통해서 자기 어떤 생활, 그걸로 돈벌이를 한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의 말은 청종하지 말아야 한다. 두 번째로 그렇게 말씀합니다. 3절 4절입니다. 거짓 선지자의 말은 청종하지 말라. 청종한다는 것은 주의 깊게 듣고 또 듣는 걸 말합니다. 자꾸 자꾸 듣지 말라 이거죠. 그런 사람들의 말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그런 증상이 있으면 그런 걸 느끼면 끊으라는 거예요. 듣는 관계는 가까이 있어야 듣잖아요. 말을 듣는다든지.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듣는 것을 단절시켜라. 그리고 거짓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시험받고 있음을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일들이 왜 일어나고 있을까? 아, 내 신앙이 하나님만 존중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으로 가지 않고 자꾸 사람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시험이 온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만 섬기나 아니면 능력을 섬기나 하나님을 섬기나, 내가 능력을 어떤 받는 것, 어떤 능력을 경험하는 것을 신앙의 목표로 하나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것을 신앙으로 하나, 이것을 자꾸 점검을 받는 것이 바로 거짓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마음과 뜻을 다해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으로 섬기는 거지 어떤 능력 때문에 섬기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 받을 그런 예수님 믿음으로 받을 떡고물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사람들은 꼭 거짓 선지자에 빠집니다. 그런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유혹하는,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에 빠지게 돼 있어요. 능력이나 환상과 이적을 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 자신, 하나님이 참, 하나님 자체에 우리가 집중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지.
어떤 능력과 기적 이런 것 때문에 섬기는 것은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마음 중심으로부터 경외함으로 섬겨야 하는 것이다. 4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 거짓 선지자를 어떻게 해야 되냐? 죽이라 그랬어요. 5절 말씀에 죽이라. 이것은 그만큼 가나안 땅에 거짓 선지자가 아주 넘쳤다는 거예요. 넘치고 넘친 거짓 선지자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방 신앙은, 이단들은, 그러니까 이방 우상 섬기는 사람들은 꼭 예언자를 둡니다. 예언자를 두고 예언자 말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이 가나안 땅의 우상의 신앙이 넘쳤기 때문에 예언자들도 그만큼 넘쳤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단절시키고 없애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가나안 땅의 우상 숭배자가 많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의 활동도 활발했습니다. 이들을 단절하지 않으면 신앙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속해서 성도들을 말씀에서 벗어나게 꾀는 일을 합니다. 꾀는 일, 자꾸 말씀에서 벗어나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배반하도록 유도하는 거죠. 그걸 통해서. 그러니까 그 이적과 기사를 행한다는 그 하나 가지고 묶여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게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게 하고 하는 것은 이것은 사탄의 활동이죠. 그래서 제거하라는 거예요. 단절하라, 죽이라, 없애라, 제하해버려라. 그렇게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악을 단호하게 잘라내야 한다는 것이죠. 마귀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베풀지 않듯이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적용하지 마라. 절대로. 이단들을 구원시키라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단들은 단절해야 되는 그런 존재예요. 이걸 왜냐하면 이게 영적인 활동이거든요. 사탄에게 속한 자들이거든요. 적그리스도 활동이거든요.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들고 예수님을 믿지 않게 만든 적그리스도 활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그 영적인 지도자의 겉에 나타난 어떤 능력, 이것을 의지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면 항상 실족하게 돼 있어요. 실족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죠. 그걸 항상 우리는 마음속에 새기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는 이유가 사람을 의지하게 되니까 그래요. 하나님보다 더. 그래서 그 신앙에 빠지지 마라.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삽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 것입니까? 능력과 기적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또 창조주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은혜를 생각하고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죠. 믿음이 자라면 뭘 받음으로 해서 믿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간다라는 믿음으로 섬겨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섬길 때 경외함으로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김으로 미혹되지 않는 신앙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